뭐 먹을래? 하나씩 고르자. 세 가지만 고르자.
음, 아이, 음, 자, 자, 뭔가요?
쟤 진짜 어쩌면 좋-
해숙이도 뽑았슈? 오, 해숙이 아니요? 나는 이거.
오, 쟤 진짜 어쩌면.
이거는 줄 딸기 스트로베리 말차 쌀입니다. 전혀 안 나와요.
키티 귀엽지? 뽑았어.
진짜 전혀.
또 뽑은 거야?
오케이.
천 원에 뽑았어. 기타 치고 있네?
오, 잘했다.
응. 그리고
노려볼게요.
네, 집중하는 김사랑 씨.
이렇게 돌리고. 아!
어, 근데 될 것 같은데?
아, 그러게.
대충?
마라탕.
없더라고.
멀리는 안 갔네.
진짜? 나 영등포였는데 우리 줄 개 길어.
영등포 이, 그 웨이팅 지린다며.
금요일에 심지어 퇴근하고 갔거든. 그렇게 많은 줄 모르고?
보지 마.
시작했다. 야, 안 봤어. 걱정을 말어.
봤어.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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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다 해결됐어요.
오.
어 어떻게?
아까 13을 뽑았거든.
Wow lucky guy.
오.
와 이건 진짜 럭키다.
음, 인정. Lucky lucky lucky. 꼴찌는 박동희.
꼴찌. 밝기를 줄여?
응.
이거?
어. 그 위에 이렇게 하면 된다.
아.
한번 터치해.
나야말로 패션 안경이야.
가독성이 하나도 안 좋아.
어 진짜 지옥같이 만들었어.
너무 뚱뚱뚱뚱.
아, 좀 작게? 안 보여. 근데 박진이 존나 수상하게 생겼어.
또 시작이다, 또 시작이야.
아, 김용희가 의사야?
어.
어 용이가 의사인데.
응, 조사해요.
너는 사장이고,
어 나는 조쏘기업 사장.
쟤는 관리인이고.
어 제 산장 관리.
아니야, 너, 너 스마트폰 U
너, 그래.
어, 스마트폰 U 시리즈에 뭐
시리즈인데 무슨 조수야.
아 나 조쏘 아니야? 나 대기업 나 사장이야?
어쩌고저쩌고 라는데? 나름 대기업인 것 같은데?
이 아저씨가 왜 이래? 아,
양말 좀 벗어도 될까 혹시? 혹시 무슨 냄새 나면 얘기 언제든.
잠깐.
왜?
냄새.
안 나, 안 나.
오케이.
아저씨.
네, 시작합시다.
일단 저는 그 이 죽은 사람의 동생 최혜민이고요. 최혜민이고 저는 비서를 맡고 있어요.
아, 뒤에 써 있.
오빠의 비서고 오빠는 어제부터 현장에 있었고 저는 오늘 도착했어요.
음.
어제부터 있었다고요?
네, 정오를 좀 지나서 정오를 좀 지나서 온 것 같은데 그러면 정오 몇 시에 죽었다 했지? 8시였나 했나?
안 나와?
제가 왔을 때는 오빠가 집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좀 이상하다 생각했어요. 도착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저는 터미널에서 미팅 잡은 게 하나 있어서 바로 나갔죠. 그리고 미팅이 끝나고 돌아와서 여러분을 만난 거예요.
미팅. 최명훈이가 누구야?
최명은이 최명은이가
박진 씨는 누군데?
박진예.
아, 아.
최명은이가 UH 회장이야. UH 제약 회장. 얘가 부회장. 최명은이 회장.
그 얘가 형이야? 형이야?
얘가 형이야.
형.
최시원이 셋째야.
아.
그리고 최명은이 어 나도 볼래.
둘째 행방불명. 둘째 집 나가고.
맞아 행방불명이야.
첫째야. 얘가 첫째야?
어 최명은이.
최명은이? 오케이.
박진.
아 최명은이 넷째야.
아 넷째야?
최시원이 셋째.
근데 명은이가 최, 회장이야? 넷째가 회, 회장이야?
명은이가 회장이야.
넷째가?
얘는 부회장.
동생이 회장이야? 이거 좀 관계가 있네.
중원이가 누구야?
아 우편 안 봤어요?
다이어리 뭐 깔라면 깔 수 있어요.
아
의심하지 마세요.
궁금한데?
전 다이어리 뭐 일정밖에 안 적혀 있더라고요.
뭔가 끌리지 않아? 재떨이가 왜, 재떨이 왜 봐야 되지, 내가?
그냥 담배가 몇 몇 개 있다 뭐 이거야? 담배 누가 폈대?
몰라 그것도 없어.
리, 리, 리- 앞에 립스틱 자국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난 아니야. 나는 비흡연자야.
최소한 비흡연자야.
김용희의 점퍼 주머니를 보겠습니다.
어, 나 그거 궁금했는데.
음.
김용이 난데?
어.
음.
그래, 너 이 자식아.
너 이-
뭐 있어? 담배 있지? 담배 있지 않아?
어떻게 알았어?
어!
왠지 그럴 것 같아. 왠지 주머니에 담배 있지 뭐 있겠어. 이름 혹시 이름 공개 가능? 우리 지금 내가 하나 얘기해볼게 먼저. 담배 이름 나와 있어 없어?
야! 라운드 끝나고 해, 라운드
아 맞다
알겠어, 알겠어,
끝나고 해.
맞다 아 맞다 맞다 쏘리 쏘리.
알겠어.
아니, 브랜드 통일 됐어?
어.
그래 통일됐어.
그러니까 최소한 이, 이 담배 재떨이에 있는 담배가 저 새끼 거라는 거야. <laughs> 너 거실에서 담배를?
근데 봐봐. 여기서 담배를 태웠다는 얘기는 없어.
아니, 그리고 누가 싸가지 없이 실내에서 담배 피워.
그리고 꽁초가 쌓여 있어. 꽁초가 쌓여 있대.
아, 그러면은.
한두 겹이 핀 게 아니야 여기서 지금.
아니, 그러면은 이, 이, 이 사람이 폈을 수도 있잖아.
이 꼴초야.
이 사람.
밖에서 펴야지.
근데 한두 겹이 핀 게 아니야 쌓여 있어 너. 너 여기 왔었어? 너 그렇게 짧은 시간 내에 그렇게 많은 담배 필 수가 있어?
그럼요.
<laughs> 너 혹시 줄담배 너 이게 한 번에 열 개를 모아서 폈어? 어떤 새끼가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거짓말하고 있어.
그니까, 왜 이렇게 잘해, 오늘?
아니 이게 근데 이게 자,
아니야, 근데 저번에 사랑이도 잘했어.
맞아. 또 사랑일 수도 있지.
맞아. 좀.
아니 UH 라이프 회장이 형이야. 첫째 형이 UH 라이프 형.
어.
그리고 셋째가 UH 라이프 부회장 최시원 죽은 애.
응.
그리고 둘째가 행방불명이고 넷째가 최명은.
응.
최명은.
응.
아, 얘, 얘, 얘.
어, 그럼 저는 기억금고 해킹해 볼게요.
너가 해킹했네.
저 아닙니다.
너가 해킹해서 이거 비밀 숨기려고 하는 거네.
저 이거를 공개해 드릴게요.
너네 너야. 너가 했네. 본인이 했네.
야이씨, 야, 괴담이잖아.
왜?
아 괴담이래잖아요. 인- 인터넷 상에서 괴담이래잖아요.
아, 미안. 계단도 뭐야?
콘센트 저 방이에요.
아, 그래요?
도시 도시 전설 아카이브.
아유. 아, 계단도 있어. 아, 미친 개 짜증나.
야 심하려는데 화장실 못 가겠어. 웃겨서.
나도 심하려. 잘하잖아. 우와.
현금 박치기 하는 김사랑. 박돌이.
생일이니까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한, 한, 하지 말고.
내 스타일이 있어. 이게 사랑루스 스타일이야. 아이폰 17 뜯어보겠습니다. 라벤더 색입니다. 자, ladies and gentlemen. 짜잔!
우와, 이쁘다.
이쁘죠? 진짜 구성품은 핸드폰과 충전기 끝입니다.
우와.
응, 진짜 예쁘네.
응, 이뻐, 이뻐, 이뻐.
오! 음, 그래, 그래. 음, 그래. 네. 엄마가 미역국 끓여줬는데 지금 양이 정말 커요. <laughs> 뚜껑이 이게 말이 되나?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약간 말투가.
누구 너 말투가? 부위가 안 보여. <laughs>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여기다 박수 쳐주자.
와, 아, 동욱이 약간 조금 더 밑에. 어.
나 나와?
응.
응.
아, 내 얼굴이 나와?
응.
응.
아, 감사합니다.
됐어.